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오늘 검찰을 향해서 아주 뼈있는 말들을 내놓았습니다. 오늘 삼 일 정부 과천청사에서 열렸던 제이 기 법무검찰개혁위원회 상견례 자리에서 그 자리에 참석한 검찰 쪽 위원들을 향해서 법무부 장관의 지휘 방법과 수단을 실감있게 받아들이는 분들이 아닌 것 같다며 말했는데요. 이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은 작년 십이월 일일에 피의사실 공표를 제한하도록 법무부 훈령이 시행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제도가 아직까지 제대로 실천이 되지 않는 것 같다며 형사사건 공개 금지를 규칙으로 만들었는데도 여전히 검찰 쪽에서 어기고 있다고 강조한 건데요. 그리고 또 피의사실 공표 금지가 형법에 있는 확실한 죄명인데도 지키지를 않으니 그렇게 사문화되어 있는 걸 살려서 앞으로 제대로 지키기만 해도 검찰로서는 큰 개혁이라고 주장을 한 것이죠. 또한 추미애 장관은 법무부 장관으로서 검찰에 대해 행사할 수 있는 장관의 권한도 언급을 하면서 이에 대응하는 검찰의 태도도 비판을 했어요. 그러니까 법무부가 검찰의 최고 지휘 감독권자이면서 평소에 감찰권을 행사하든지 사무보고를 받고서 지시를 내리든지 하는 지휘 방법과 수단이 있는데, 그런데 아직까지도 법무부의 권한을 실감있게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지적을 한 건데, 아마도 이 말은 추미애 장관이 최강욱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의 기소를 두고 윤석열 청장을 향해서 감찰을 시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윤석열 청장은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아주 왕따를 시키고 선거 개입을 했다며 열세 명씩이나 기소를 했으니 대놓고 지적을 한 것이죠. 게다가 윤석열 검찰청장이 사흘 전 있었던 검찰 간부 전출 신고식에서 검사 동일체 원칙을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몇 번씩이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지난 삼십일일에 있었던 상반기 검사 전출식에서 윤석열 청장이 검사 동일체 원칙을 꺼내들면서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어느 위치에 가든지 어느 임지로 가든지 검사는 검사 동일체 원칙에 입각해 운영되는 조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책상만 바꾼 것에 불과하다고 하면서 여러분들의 본질적인 책무는 바뀌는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한다며 말했죠. 그러니까 이런 말이 뭐겠습니까? 윤석열 청장이 검사들을 통솔하려는 시도로 보이는 말 아닙니까? 그걸 또 추미애 장관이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었는지요. 오늘 열렸던 고검 검사급 검사 전입 신고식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검찰청법에 규정된 검사 동일체 원칙은 십오 년 전인 이천사 년에 법전에서는 사라졌지만 아직도 검찰이라는 조직엔 상명하복의 문화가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다고 하면서 검사 동일체 원칙 대신에 지휘와 감독 관계로 바뀌어서 상명하복 관계에서 벗어나 이의 제기권 행사 등 다른 의견을 수렴할 수 있는 절차를 준수해 절차적 정의에 신경을 써야 한다고 강조를 했어요. 즉, 이 말이 뭐냐면 윤석열 청장이 말했던 검사 동일체 원칙이라고 하는 건 개혁돼야 할 낡은 검찰 문화라는 걸 지적을 하면서 윤석열 청장을 압박하려는 의도라는 것이죠. 게다가 검사 동일체 원칙이 맞다면요. 어느 검사가 범죄를 저지르다가 붙잡혔으면 다른 검사들도 다 똑같이 벌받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도 임은정 부장검사의 말대로 영장 청구를 하면은 몇 년이 지나도 받아주지 않는 건 보통 국민들이 봤을 땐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국민들 눈에는 검사 동일체 원칙이라는 건 내가 언제 무슨 죄를 지을지 몰라서 같은 검사가 저지른 잘못은 꽁꽁 숨겨주는 거로 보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검사 동일체 원칙을 내세워 전직 검찰 출신이었던 국회의원들까지 나서서 우리가 남이가 식으로 카르텔을 형성해 내통을 하면서 국민들은 안중에도 없이 전관예우나 제 식구 감싸기 식으로 패스트트랙 관련자들을 아프다고 불기소해대면 그걸 국민들이 다 잊어버리겠습니까? 어쨌든 오늘 추미애 장관이 두 번씩이나 검사 동일체 원칙을 언급하면서 부정적인 의미를 강조한 이유는 검사 동일체 원칙이란 게 검찰 조직은 총장을 정점으로 하는 하나의 유기체란 관념에 따라 검사의 상명하복을 정당화한 개념인데요. 범죄 수사와 기소 등에 있어서 검사들의 자의적 권한 행사를 막기 위한 필요성 때문에 아예 법조문으로 규정될 정도로 검찰의 독특한 조직 문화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검찰청장으로부터 내려오는 명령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도록 하는 검찰 특유의 조직 메커니즘이기도 하니까 최근에 측근 참모들이 모두 좌천이 되면서 게다가 직속 수사단 설치도 차단된 윤석열 청장이 검찰 조직을 통솔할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무기가 바로 검사 동일체 원칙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하지만 이 검사 동일체 원칙은 아까도 말씀드렸듯 이천삼 년 검찰청법에서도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적 사건이 있을 때마다 검찰 간부들이 부당한 압력을 넣는 수단으로 활용이 된다는 비판이 잇따르게 되면서 사라져야 할 낡고 잘못된 조직 문화로 여겨지게 되면서 검사의 이의 제기권도 도입이 된 건데, 참고로 검사의 이의 제기권이란 게 뭐냐면 검사는 구체적 사건과 관련된 지휘나 감독의 적법성 또는 정당성 여부에 대하여 이견이 있을 땐 이의를 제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의 오늘 발언은 윤석열 청장의 며칠 전 발언에 대해서 제대로 반박을 해줬다는 건데요. 정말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에 비수를 숨겨두고 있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 그냥 윤석열 청장이 검사 동일체 원칙을 주장하면서 좌천돼서 멀리 멀리 이사가는 검사들을 향해서 자기 말을 끝까지 따르라고 한 건데 그걸 또 이렇게 십오 년 전에 사라진 제도라고 콕 집어서 지적을 해주니 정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세기는 세네요. 이 말을 들었을 좌천되는 검사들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들이 들었겠습니까? 상관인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청장 말은 틀렸으니까 듣지 말라는 소리로 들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